형제, 자매님, 모두들 안녕하세요. 먼저 여러분들의 삶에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저희는 지난 6일간 진행된 한 집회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 먼저 제 삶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많은 죄를 지어왔습니다. 많은 잘못을 저질렀던 만큼 하나님께 계속 용서를 빌어왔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때 용서해주세요, 용서해주세요 라고 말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용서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 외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죄를 지었는지, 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7년 환난이 닥칠 때 저희가 어디에 있을지에 대해 확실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천국에 갈지 혹은 지옥에 갈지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과연 어디로 갈수 있을지 아무런 확신도 없었습니다. 이제서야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거듭났다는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전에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말씀에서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 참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고, 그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많은 잘못을 저지르며 살아갑니다. 저 역시 죄를 지어왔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죄를 용서해 주셨고 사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천국에 갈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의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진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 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하시고 그의 말씀을 따라 우리 영혼이 깨끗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이 성경이 사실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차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과 이웃과 형제 자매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성경의 다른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22절입니다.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진 같이 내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내 허물을 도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이미 저를 변화시키셨고 새롭게 바꾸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너를 구속하셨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속 사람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내 죄를 도말하였으니 주님은 우리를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해하지 못했던 즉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확신할 수 없었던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어디로 갈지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제가 계속해서 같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바뀌어야 합니다. 예전에 악한 행동을 했다면 이제는 변화된 모습으로 다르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이제는 말씀으로 거듭났다는 성경 말씀의 진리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게 살아가야 합니다. 잠언 28장 13절 말씀을 하나 더 읽겠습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예전에 우리가 악을 행해 왔더라도 이제부터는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죄 용서를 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그저 주님 용서해주세요. 제발 용서해주세요. 라고 빌기만 했을 뿐 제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자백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늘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다면 하나님께 제가 뭘 했는지 자백을 하면 되는 것이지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자백하는 것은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61장 10절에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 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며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지금 같은 기쁨을 느낍니다. 주님 안에서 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말씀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죄사함을 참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마음에는 큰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미 저를 용서하셨다는 사실로 큰 감동을 느낍니다. 제가 지은 죄를 용서하셨고, 저의 모든 허물을 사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제 마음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지금 저를 보고 계시는 모든 형제 자매님들께도 제 마음으로 느껴지는 이 기쁨이 온전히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깨닫고 또 말씀으로 거듭난 사실로 인해 느껴지는 기쁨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았다는 이 사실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남김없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지난 6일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